근데 이거는 눈치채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어! 아! 들어가실 때마다 기합 내시는 분들 많이 봤어. 마형TV. 안녕하세요, 마형입니다. 제가 갑자기 이렇게 사무실 같은 데서 영상을 켜가지고 깜짝 놀라셨죠? 여기 체육관 촬영하기 전에 제가 항상 여기서 이 준비를 하는 곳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카메라를 켜는 이유는 마형티비에 협찬을 또 해주셨어요. 챙길케어, 챙길케어에서 협찬을 보내주셨는데 연골하고 관절에 좋은 건강기능식품을 보내주셨습니다. 또 이거 보내주신 분이 저희 마형티비 구독자분이시더라고요. 챙길케어 잘 챙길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마형입니다.
네, 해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뭘 준비했죠?
이번 시간에는 그냥 드롭이 아닌, 예, 비틀기 드롭입니다.
네. 아, 그냥 드롭이 아닌?
비틀기 드롭.
아, 비틀기 드롭.
네.
그냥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막 비틀어 친다고요?
네, 비틀어 칩니다.
아, 네.
비껴치기.
아, 비껴치기.
예.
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
아, 있습니까?
예. 근데 이게 또 쉬운 기술은 아니기 때문에 어려워.
네.
난 이게 좀 어렵더라고.
네. 해보고 싶으실 거예요, 아마.
예. 이번 시간 저 비틀기 드롭, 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아, 예. 네. 네.
한번 가볼까요?
가보시죠.
자, 한번 가 보시죠. 자, 그럼 비틀기 드롭.
예.
아, 이게 정식 명칭이 비틀기 드롭이 아닙니다.
네.
이게 뭐 슬라이스 드롭이라고 할 수도 있고, 속히 이제 뭐 감아친다, 비껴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게 감는다고 하면 보통 이제 안쪽으로 많이 감잖아요, 스윙을.
네. 감아치기, 깎아친다. 네. 그쵸, 안으로.
그렇죠. 이렇게 많이 감는데 이번 시간에 알려드리는 기술은 밖으로 감는 기술이죠.
네. 네. 예, 밖으로 치고 감아준다.
네, 밖으로 감는다.
예.
그러면 바로 시범으로 바로 보여주시면은 이해를 더 잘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요거는, 자, 여기 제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여기 왼쪽, 왼쪽 뒤에서 제가 많이 씁니다. 자, 요거를 그냥 일반 드롭이랑 비껴치는 거랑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일반 드롭. 네. 일반 드롭. 자, 일반 드롭. 그렇죠. 일반 드롭. 후. 자, 일반 드롭. 그렇죠. 내려가서 그대로 앞으로. 자, 손목을 이용해서 눌려줍니다. 네. 눌려준다. 자, 비틀기 드롭입니다. 이번에는. 자, 비켜, 비틀기 드롭입니다. 자, 비틀기 드롭. 자, 비틀기 드롭. 네.
일반 드롭하고 비틀기 드롭하고 이제 스윙을 보니까 아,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예. 네.
일반 드롭은 이제 면을 반듯하게 이제 맞추는데, 예.
네, 반듯하게 이렇게.
비틀기 드롭 같은 경우에는 면을
예. 면을 순간 나오다가 비, 여기서 바깥쪽으로 비틀고 들어간다.
예. 예, 바깥쪽으로 이제 감아서 쳤는데, 이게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예.
상대가 느끼기에.
이게 느끼기에 이제 일반 드롭이면은 어 저거는 드롭이다 하고 받을 수는 있겠죠.
네. 네.
눈치를 채겠죠.
네.
근데 이거는 눈치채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아, 눈치채기가 까다롭다.
예, 요거는 드롭이다 세게 이제 스매싱인 것 같은데 순간 틀어버리거든요.
아, 왜요? 네. 아, 순간적으로.
예, 순간 이 면을 조절해서 얇게 맞추면 틀어버립니다.
어,
그러면서 여기까지가 더 세게, 이 스윙이 끝까지 세게 나옵니다. 세게.
예, 셔틀콕을 깎으면 이제 셔틀콕이 감속을 하니까 짧게 떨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대가 좀 알아채기가 어렵다.
네, 짧게 떨어지죠. 예. 어렵다.
이 비틀기 드롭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우선은 강한 스매싱 폼을 만들어준다.
아무래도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상대를 좀 속이기 위한 의도도 있고, 어쨌든 이제 드롭을 하는 게 상대가 받기 어려우면 좋으니까.
네. 네. 그렇죠. 거기서 조금 업그레이드 되면은 이제 점프를 해주시면서 강한 그 스매싱이라든지 클리어를 치는 것처럼 점프를 하면서 치면 더 효과적입니다.
지금은 이제 스윙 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천천히 하신 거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약간 이게 포인트로 스매싱 동작을 좀 만들면 좋다.
네. 예, 맞습니다. 그 실전처럼, 진짜 실전처럼.
그러면 이제 강한 스매싱처럼 이제 동작을 만들어야 되고, 예, 그 다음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
네. 스윙이 나오면서 이 손을, 면을 만들어 주면서 바깥쪽으로,
아, 바깥쪽으로.
예, 순간 틀어주는 겁니다.
예. 아, 셔틀콕을 완전히 이렇게 반대쪽으로 감아서, 아, 바깥쪽으로.
네, 바깥쪽으로 틀어준다. 순간.
아, 그냥 비껴 맞춰야 된다.
예, 비껴 맞아야 됩니다.
공을 나오다가,
나오다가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 이런 드롭은 제가 이제 채널에서 몇 번 다뤘었는데 거의 공통적인 게 있어요.
네. 네.
면이 나오다가 셔틀콕이 맞는 순간에 옆으로 라켓면을 돌려버리거든요.
나오다가, 예, 돌려버려. 순간 돌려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일반 드롭 같은 경우는 앞으로 쭉 나가죠.
어, 그러면서 이제 감속을 그냥 스윙의 속도로 이제 감속을 시키는데,
예, 예, 감속을 시켜주고. 그렇죠. 요거는 나오다가 옆으로 빠집니다.
아, 스윙의 감속 없이 그냥 옆으로 획 돌려버린 거죠.
예. 그렇죠. 면에서 그냥 여기서 이제 얇게 맞추면서 얇게 맞추면서 이렇게 빠집니다.
얇게 맞추면서.
여기서 그냥 얇게 맞추면 앞으로 나가버리면은 공이 더 길게 간다든지 힘이 생겨서 필요합니다.
예. 아, 이게 필요하죠. 이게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기술을 매번 똑같이 그냥 드롭샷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수준에 올라갈수록 상대를 속이기 위한 기술을 자꾸 써야 되고, 또 이게 감기 이렇게 셔틀콕 비 맞췄을 때 효과적인 게 깃털을 이게 감는 거잖아요.
예, 많이 필요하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깃털을 맞춰, 맞춰서 주는 거니까 그 회전이 확 일어나면서 셔틀콕이 똑 떨어지는 효과를 주거든요.
마, 예, 맞아요, 맞습니다. 강하게 오는 것 같은데 뭔가 툭 떨어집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이 효과를 주기 위해서라도 이게 이런 기술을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어, 한 번씩 한번 해보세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실전 게임에서 우리 또 우리 혜근이가 이거 되게 잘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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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하죠?
실전 게임에서 이 드롭을 굉장히 잘 활용을 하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한번 실전처럼 한번 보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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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예, 예,
진짜 실전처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합, 이제, 이제 게임할 때입니다. 상대방이 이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이쪽에서, 어, 왼쪽, 이 백핸드 쪽에서 공이 떴습니다.
예. 예, 공이 떴어요.
자, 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남자분들 이제 점프, 점프 스매싱을 하죠.
예.
점프 이제 동작이 나옵니다. 나오면서, 에이!
<laughs> 아, 꼭 그렇게 해야 돼요?
아, 당연합니다. 강하게 기합을 넣어주셔야지 상대방도 오, 스매싱이다!
예. 예.
당연히 이렇게 물러나거든요. 이게 당연히 세게 올 줄 알고 기합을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아, 기합을 넣어야 된다.
기합만 넣어도 상대방이 혼란스럽습니다.
아, 그거 제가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죠?
어, 진심입니다. 이거 강하게 기합만 넣어도 세게 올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상대방이 거기서 약간 움츠려든다고요.
아, 그러면
자, 이쪽에 떴습니다. 에이! 아우! 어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아, 근데 저는 저 같이 게임하면서 기합 넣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요.
아, 예, 보셨을 텐데.
<laughs> 아, 못 봤네요.
네, 많이 넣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이거 지금, 아, 이거, 예.
어, 아, 이러면, 예. 이게 좀 밀렸을 때는, 이게 또 기합 넣을 때가 좀 발음이 좀 틀리거든요. 밀렸을 때는, 아! <laughs> 좋을 때는, 아!
아, 저 이거 그 드롭 하실 때마다 기합 넣으시는 분들 많이 봤어.
아, 그쵸.
<laughs> 헤이!
예, 강하게, 강하게 이제 때리는 척하면서 모션을 주는 거죠.
저, 예, 저, 입으로 저 모션 쓰시는 분들.
예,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아? 오! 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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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매싱이죠? 아! 아! 어우!
아, 이게 확실히 액션을 딱 주면서 마지막에 확 감아버리니까 좀 모르긴 한다.
예. 예.
약간 이제 스매싱인지, 또 방금 전에 스매싱 때렸잖아요.
모르죠? 예, 맞죠?
근데 그 동작이나 약간 이 드롭하는 동작이나 되게 비슷했던 것 같아.
비슷하죠?
어, 그러니까 예측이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비슷한 동작 하니까 더 혼란스럽습니다.
음. 어. 그런데 지금 방금 보면 드롭을 거의 가운데 아니면은 대각으로 줬잖아요.
예.
이쪽은 안 줬는데 그런 이유가 있어요?
아, 저쪽은 제가 <laughs> 잘 못합니다.
<laughs> 아니, 잘하는 거 하면 되지.
<laughs> 예, 그쵸?
잘하는 거.
예.
어, 장점.
이쪽보다는 여기가 좀 더 잘 먹히더라고요.
예.
<laughs> 제가 봤을 때.
<laughs> 어, 그러니까, 어.
여기나 뭐 이쪽이나.
<laughs> 근데 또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또 상대가 이제 또 몰리는 효과도 있고.
예. 약간 그런 생각으로 많이 여기 놓거든요.
아, 좀 상대가 몰리게 하기 위해서.
좀, 예, 상대방을 좀 모이게끔 하기 위해서.
어, 음.
예, 그렇게 해서 좀 짧게 올라오게 만드는 거죠.
예. 이번 시간, 네, 우리 비껴치기, 예, 드롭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네, 비껴치기. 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식 명칭은 아닙니다.
네네.
<laughs> 예?
슬라이스, 슬라이스 드롭.
예. 아니, 근데 보통 이제 슬라이스 드롭이라고 많이 하죠.
아, 그쵸.
어, 뭐 우리는 이제 뭐 비껴치기, 감아치기, 뭐 <laughs> 자치기.
예. 깎어, 뭐. <laughs> 치기는 꼭 들어가네요. <laughs>
꼭 한번 여러분들 실력 향상을 위해서 이런 기술들도 한 번씩 배워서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해야 또, 아, 이런 기술이 있구나 하면서 한번, 예, 한번 연습해 보시고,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